여행과 살림에 꼭 필요한 가성비 쇼핑템 언박싱 리뷰 영상입니다. 칫솔캡, 빗자루, 종이컵, 곰팡이 제거제, 키친타올을 꼼꼼하게 살펴보겠습니다. 5위입니다. 여행 필수템, 느낌상점 칫솔캡 10개. 욕실 정리도 문제없어요. 깜찍한 디자인의 랜덤 발송으로 설렘까지. 65% 할인된 4,200원에 득템하세요. 4위입니다. 깔끔한 청소를 위한 완벽한 선택. 롱갈대 빗자루와 외곽 쓰레받기 세트가 15,500원에 제공됩니다. 꼼꼼한 청소를 도와줄 이 빗자루 세트로 쾌적한 공간을 만들어보세요. 3위입니다. 천연펄프 종이컵 1000개 세트 45% 할인. 주방 일회용품으로 편리함을 더하세요. 넉넉한 수량의 놀라운 가격으로 부담없이 사용하세요. 지금 바로 득템 찬스. 2위입니다. 곰팡이와 진드기 걱정, 이제 안녕. 몰드프리 곰팡이 제거제 2개 한 박스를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. 4% 할인된 가격으로 깨끗하고 쾌적한 환경을 만들어보세요. 1위입니다. 주방 필수템 파세오 프리미엄 디럭스 키친타올 4개 묶음을 놀라운 할인가로 만나보세요. 4겹 천연펄프의 흡수력으로 깔끔한 주방을 유지하세요. 지금 바로 득템 찬스.